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 토요일 아침에 우리 온 우리 동지들이, 믿음의 동지들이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이 기도 모임에 발길을 옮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오니 우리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만세전부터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자녀 삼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삼아 그의 의를 나타내시고 그를 십자가에 죽게 함으로 그의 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흰털과 흰눈과 같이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동과 서가 멀듯이 우리의 영원한 이 죄들을 깨끗하게 도말시켜 주신 그리 이후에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그 위에 새 생명을 주셔서 거듭나게 하시어 우리를 오직 믿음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오 아버지여, 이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믿음 또한 주여 주님께 간구합니다. 이 믿음 순종이 수반되는 주여 행함이 있는 믿음을 원합니다. 오 아버지여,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실천하는 삶을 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이 육신들이, 이 더러운 육신이 모여 주여 올라오는 이 더러운 것들을 늘 성령께서 잡아, 잡아주시고 늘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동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불교와 유교의 문화권에서 주여 뿌리 깊었던 이 땅에 환능, 황금 만능주의와 각종의 우상과 주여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이 나라와 말씀이 황폐하고 정의가 사라지고 윤리 도덕이 무너지며 주여 음란한 이 사회가 성령이 인도하는 이 거룩한 땅과 말씀으로 통일되는 나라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이 거룩한 땅, 생명의 땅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윤석열 주요 대통령과 그들의 그 위정자들이 주여 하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 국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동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 아버지여, 이제는 주여 모두 은퇴의 나이가 되어 칠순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들이 주여 이 삶 속에서 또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족의 갈등이 있습니다. 주여 사회에서 우리 이웃과의 관계의 갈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니 오 아버지여 연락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주여 회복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한 이 말씀을 전하는 우리 주여 홍사경 목사님의 주여 함께하시사 그 말씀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 말씀이 선포되는 그 말씀 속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 능력을 받아가는 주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대로 삶 속에서 살아가는 실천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오 아버지, 오늘 이 귀중한 기도의 이 한 시간의 예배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임재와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만이 가득 찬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